김수안 저승 이야기? 언젠가는 나도 가야 좌중 폭소. 김수안이 신과 함께 죄와 벌에 이어 다시 한번 저승을 다룬 작품에 출연한 남다른 소회를 전했다. 아역 배우 김수안은 10월 5일 부산 해운대 영화의전당에서 열린 영화 꼭두 이야기 무대 인사에서 영화 출연에 대해 기쁘고 재미있는 경험이라고 밝혔다. 영화 꼭두 이야기는 국립국악원이 제작하고 김태용 영화감독이 연출한 가족공연 꼭두를 재해석한 작품으로 저승을 다루고 있다. 전작 신과 함께 죄와 벌에 이어 또 한 번 저승을 다룬 영화에 출연한 김수안은 많이 슬프긴 하겠지만 언젠가는 저도 저승에 가야 하지 않겠나고 말해 좌중의 웃음과 감탄을 자아냈다. 또 저승에 대해 무섭지 않다고 똑부러지게 답하기도 했다.